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는 아합의 범죄와 엘리야의 심판 선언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 칠 대의 임금으로 아합은 지금 그 왕궁 옆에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이 있어서 그래서 그 나봇에게 말하기를 내, 내 포도원이 내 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까 내게 주어서 나무를, 나물밭을 만들어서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나에게 줘라. 내가 돈을 줄 것이고 또 합의하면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봇이 왕에게 말하기를 제가 가진 이, 이 유업은 열조의 유업이다. 그러니까 조상의 기업으로, 가문의 기업으로, 어, 계속 내려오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실 것이고 율법에 말한 대로 그것을 팔지도 말고, 어, 사지도 말라. 그리고 희년법이라는 것이 있어서 만약에 팔았, 팔았을 때는 다시 또 찾아야 되는 그런 가문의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왕께 줄 수 없다고 하니까 이 아합 왕이 그 얘기를 듣고 근심하고 답답해서 궁으로 돌아와서 침상에 누워서 얼굴을 돌이키고 식사를 아니하니까 그 왕비 이세벨이 왕의 마음이 무엇을 근심해서 식사를 아니합니까? 그랬더니 이 아합 왕이 말하기를 나봇에게 포도원을 내가 살 테니까 또 대신 또 다른 포도원을 원하면 내게 줄, 주라고 했더니 나를 나에게 안 주, 안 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그 말을 듣고 왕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인데 그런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선언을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가지고 인을 쳐서 그 성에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인들에게 보내가지고 편지 사연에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혀가지고 비류 두 사람을 그 앞에 앉히고 증거해서 하나님과 왕을 저주한 나봇을 돌로 쳐 죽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이세벨의 편지에 한 대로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앉혀가지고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그렇게 하면서 그를 나봇을 돌로 쳐 죽였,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도 그 아들들도 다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 유산이, 그 땅의 유산이 가지 못하도록 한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아합과 이세벨은 욕심도 많고 잔악하고 아주 그 끝이 없, 없습니다. 권력형으로 모든 악한 살인과 도둑질을 하고, 또 이세벨은 종교적인 광신자죠. 그래서 우상숭배의 앞잡이고, 그러면서 잔꾀를 가지고 이렇게 나봇의 포도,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은 그런 일이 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와 같이 아, 죄를 짓겠다고 결심한 것은 자기 자신이고, 죄의 길을 선택하고 죄의 종으로 악을 행한 이런 모든 책임은 자기 책임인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탐심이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이 탐심이 끝이 없는 이 아합이, 아합과 이세벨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자비하게 불의하게 권력을 가지고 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것입니다. 그런 사실에 대해서 아무도 지적하거나 왕의 잘못을 말하는 사람이 없는데, 이런 사실에 대해서 엘리야 선지자는 왕에게 찾아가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아합 왕을 찾아가서 그의 죄를 지적하고 심판을 선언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 아합 왕을 찾아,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항상 엘리야가 찾아가면은 저주를 선언하니까 저주의 선언자가 되죠. 나의 대적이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내가 찾았노라. 네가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이 재앙을 내려서 너의 집을 다 쓸어버린다.
그래서 여로, 여로보암 집같이 되고 바아사의 집같이 그렇게 심판한다고 했습니다. 이세벨에 대해서도 개들이 이스라엘 성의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그리고 아합의 피를 이세, 그 개들이 핥을 것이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이제 선언을 한 겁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기 때문에 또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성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심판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합 왕이 그 말을 듣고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배에 누우며 행보도 천천히 하고 자기의 잘못을, 커다란 잘못을 깨달으면서 그렇게 했을 때 엘리야는 엘리야, 하나님의 말씀에 엘리야에게 아합이 회개하고 있으니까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 시대에 그 집에 재앙을 내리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보면 아합과 이세벨의 범죄는 권력형 부조리입니다. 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불의하게 남을 억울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이런 탐욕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그런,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또 그렇게 지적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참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현, 현실이지만 죄를 계속해서 짓고 계속해서 죄를 회개하지 않고 머무는 것은 그거는 악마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죄를 버려야 되고 우리는 열심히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없이는 아무도 그 죄값을, 죄값을 스스로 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보면서 이 금식 선포라는 것도 비상시기에 하는 것인데 한 개인을 죽이기 위해서 금식을 선포하고 이런 아주 잔악한 그 이세벨의 악한 꾀는 너무 참 잔악합니다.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참 그렇게 무섭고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가 이런 모든 잘못된 법을 만들고 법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을 범죄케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뜻을 잘 깨닫고 겸손하게 자기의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그 일이 중요한데, 그렇지 않고 그 권력을 가지고 이용하는 그런 악한 범죄들이 오늘날 미국도 그렇고 우리 한국도 그렇고 세계에 많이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겸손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지도자들이 겸손하게 억울하게 하는 일이 없게 또 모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아합과 이스라엘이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것으로 모든 것을 만들고 종교나 또는 경제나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려고 했던 것들을 하나님의 종이 지적하면서 그 모든 죄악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한 심령들 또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 때까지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그 모든 정의를 하수와 같이 강같이 흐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한 사람도 억울하게 하거나 정말 불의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어제 우리 미국의 대, 대통령 선거가 끝났는데 또 하나님께서 귀한 지도자를 세워주셨음을 감사드리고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더 귀하게 쓰임받는 이 나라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앞으로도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아무도 억울하지 않게 하고 불의하지 않게 다스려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백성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